삶이 달콤해지는 하루 십 분 영어 필사. 쓰다 보니 달다.
Week three, Day eleven.
안녕하세요. 삼십 일간의 영어 필사 여행 열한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걱정에 관한 월트 위트먼의 명언입니다. 얼굴이 항상 햇빛을 향하게 하라. 그러면 그림자는 당신의 뒤로 떨어질 것이다.
Keep your face always toward the sunshine, and shadows will fall behind you.
네, 영어 문장 보실게요. 두 개의 핵심 이미지가 있습니다. 햇빛과 그림자입니다. 햇빛은 뭐죠? Sunshine, sunshine입니다. 그림자는 shadow, shadow입니다. 비유적인 의미로 밝고 긍정적인 부분은 sunshine, 걱정, 불안은 shadow로 표현됩니다. Keep your face always towards the sunshine 이라고 했는데요. Keep, 이거 day nine에도 나왔었죠? 리듬 기억하시나요? 뭐뭇을 어디 어디에 둬라, 뭐뭇을 어디 어디에 간직해라 이거죠. 만약 요가 가셨을 때 몸을 쭉 펴고 그대로 유지하세요 라고 한다면 keep your body straight, keep your body straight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그래서 straight 말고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면 keep your face 라고 하면 얼굴을 간직해라, 이 얼굴 어, 상하지 않게 잘 간직해라 인데 뒷부분에 나올 겁니다. 어디 어디에 또는 어떤 상태로 간직해라가 나올 차례입니다. Keep your face always toward the sunshine 이라고 했습니다. Toward는 영어에서 방향, 목표 또는 어떤 태도 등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Towards라고 s가 붙기도 하는데요. 뭐 의미 차이는 없고 미국에서는 toward 쓰고 영국에서는 towards 이렇게 s가 붙여서 씁니다. 그래서 toward the sunshine 하게 유지하래요. 저기 창밖을 향해서 있어 보세요. 그러면 창밖을 향해 있는 그게 towards the window가 되고요. 방문이나 의자 쪽을 향해서 딱 있어 보세요. 그러면 towards the door, towards the chair 이렇게 됩니다. 딱 향한 채로 유지하라는 게 되겠죠. Sunshine 쪽을 향한 채로 계속 각도 움직이지 말고 유지해라 이런 느낌이 될 겁니다.
And가 이어지는데요. 여기서 and는 보통 그리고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기서는 그러면이 됩니다. 뭐뭐 해라 하고 and가 나오면은 해라 그리고가 아니고 해라 그러면 하고 그 다음 문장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keep your face always toward the sunshine and shadows will fall behind you. 어, 고개를 그쪽으로 향해라. 그러면 그림자가 네 등 뒤로 떨어질 거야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and 관련 예문을 하나 드리면요. Be kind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be kind, 친절해라. And they will respect you. They will respect you. 그러면 사람들이 널 존중할 거야 라는 문장입니다. 자, 만약에 이걸 그리고라고 해석을 한다면 be kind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 그리고 그들은 너를 존중할 거야. 좀 이상하죠? 그러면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Sunshine 뒤에는 왜 s가 없고 shadow 뒤에는 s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Sunshine이라고 하면 태양에서 비치는 빛이기 때문에 하나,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the sunshine이라고 딱 정해줍니다. 그림자는 태양에서 비춰가지고 이게 건물 그림자도 생기고 아파트 그림자도 생기고 자동차 그림자도 생기죠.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adows라고 해서 여러 가지 그림자가 나올 수 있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게 비유적으로 인생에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어려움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shadow will fall behind you라고 했는데요. will 하니까 그림자가 어떻게 될 거냐면 fall, 떨어질 거라고 했습니다. 그림자가 등 뒤로 떨어진다. 우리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fall 썼고요. Behind you 나왔습니다. 우리 등 뒤로 떨어진다가 되겠습니다. 자, 태양이 등 뒤에 있을 때는 그림자가 내 앞쪽으로 떨어지겠죠. 근데 우리가 태양을 마주보고 딱 서 있으면은 그림자가 등 뒤쪽으로 떨어져서 어, 우리를 멈칫하게 만드는 그림자, 불안, 걱정들을 조금 적게 본 채로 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명언이 완성되었습니다. 얼굴이 항상 햇빛을 향하게 하라. 그러면 그림자는 당신의 뒤로 떨어질 것이다.
Keep your face always toward the sunshine, and shadows will fall behind you.
저 어렸을 때였는데 책상에 전등 스탠드가 늘 왼쪽에 놓여져 있었어요. 근데 좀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어서 스탠드를 책상의 오른쪽 편에 옮겼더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왼쪽에 있을 때는 필기를 해도 그림자가 글자를 가리지 않았는데 오른쪽에 두니까 빛이 손에 걸려서 글자를 계속 가리더라고요. 불편하더라고요. 별건 아니었지만 오른손잡이인 제가 스탠드를 왜 왼쪽에 둬야 하는지 이유를 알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밝은 곳을 보면 그림자는 등 뒤로 지는데 마음이 향하는 곳을 잘못 두면 걱정, 불안, 미움 같은 그림자들이 오늘이란 삶의 페이지를 이렇게 가리는 것 같아요. 잘 안 보이게. 오늘도 마음이 향할 곳을 잘 정해야겠습니다. 쓰다 보니 달다 관련 더 많은 컨텐츠가 Better Life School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서에 실린 큐알코드를 인식하거나 검색을 통해서 better life school dot 케이알로 들어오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Day 십이에서 뵙겠습니다. 삶이 달콤해지는 하루 십 분 영어 필사 쓰다 보니 달다. 저는 민호쌤이었습니다. 오늘의 아픔, 내일의 작품이 될 거예요. 내일 만나요.